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해 주신 대로 전주 호남교회에서 온 김태운 목사입니다. 네. 아, 오늘 그 전주에서 차를, 아, 전주가 아니죠. 어제 어머니 생신이셔서 그 마침 천안에 있다가 하룻밤 자고 오늘 올라오는데 하늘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정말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교회 와서 보니까 제가 영상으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교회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고요. 또 우리 훌륭하신 목사님과 성도님들 앞에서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영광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읽어보신 것처럼 별로 좋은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이삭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어, 축복을 상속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쉽게 오늘날로 말하면 유산을 상속하겠다는 것이죠. 예, 이 유산 상속을 놓고 이 아버지와 첫째 아들이 한 편이 되고, 그리고 어머니와 막내 아들이 또 한 편이 되어서 이 극심한 불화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버지 이삭은 장자인 에서에게 집안의 모든 그 유산, 그 축복을 상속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리브가와 이 막내 야곱은 그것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산을 가로채는데 정당한 방법으로 가로채는 게 아니라 일종의 사기극을 벌이죠. 어머니와 막내 아들이 한편이 되어서 그 축복을 가로챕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가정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해서 복을 얻게 될 것이라는 그 축복의 유산을 전수해가는 과정이었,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의 모습을 좀 가만히 살펴보면, 제가 이 본문을 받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오늘 이십칠 장 말고 앞에 장들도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이것이 정말 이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이 이 믿음의 가정이 맞는가 싶을 정도의 어떤 그런 문제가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먼저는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 이삭과 리브가는 자녀에 대한 편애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예, 아버지 이삭은 아주 남자다운 장자 에서를, 당연히 그 당시엔 또 장자가 가정의 모든 그것을 대표하고 물려받는 대상이었기 때문에 장자 에서를 사랑했고, 그리고 이 리브가 어머니는 막내 야곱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이 가정 안에서 편애라는 것은 자녀들에게 굉장한 상처를 남기게 되죠. 예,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희 집에도 여섯 살짜리 아들이 있고 네 살짜리 딸이 있는데, 보통 아빠들은 제가 첫째 아이가 너무 애교도 많고 그리고 귀여워서 아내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둘째가 생겨도 얘만큼 내가 사랑할 것 같지는 않다. 그런데 둘째가 딸이 태어났어요. 이 년 차이로. 근데 이 딸이 얼마나 예쁜 짓을 많이 하는지 제가 딸을 이렇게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보, 나한테 보여주지 못했던 눈빛이 딸한테 보여주고 있다. 그 사랑스러운 눈빛이. 예. 그 저는 어느 날 깨닫, 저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이 둘째 진유인데 딸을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예뻐하고 있는데 저 집 한편 구석에서 아들이 나를 굉장히 불쌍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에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눈빛을 동생한테 보여주고 있다는, 이 첫째가 이름이 선유인데 선유가 깨달은 것이죠. 저도 그때 그 아이 눈빛을 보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게 자연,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조금 둘이 있을 때는, 둘이 같이 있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애라는 것은 그 굉장한 자녀들에게 상처를 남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형제 간에도 사이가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로 태어나죠. 이 둘은 이 팥죽 한 그릇 놓고 싸우는 사이였습니다. 그리고 리, 이삭과 리브가는 성격도 매우 달랐습니다. 예. 뭐, 그 세상 사람들이 흔히 그 이혼의 사유에 대해서 말할 때 뭐 성격 차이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예. 이삭은 정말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우 온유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소심하고 소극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 리브가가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때는 그 고대 세계 이야기니까 다른 그 지역에 이삭이 살고 있던 지역의 유지가 이 리브가를 뺏어갔습니다. 그럼 보통 남편들은 어떻게 되죠? 목숨을 걸고 가서 아내를 찾아오기 위해서 싸워야 되는데 이삭은 자기가 살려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두 손을 놓고 있었던 것이죠. 다행히 하나님이 그 축복의 약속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리브가를 구해주시지만 그 전까지 이삭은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예 처음부터 리브가에게 이야기하기를 당신이 너무 아름다워서 다른 남자가 나를 죽이고 당신을 데려갈 수 있으니 처음부터 우린 누, 어, 형제 남매 사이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 남편을 둔 리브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오늘날 같았으면 큰 위자료를 물어주고 이혼당할 그런 충분한 사유가 됐을 것입니다. 어, 이 남편 이삭은 그렇게 소심하고 온유하고 소심하지만 이 리브가는 반대로 굉장히 담대하고 야망이 큰 여자였습니다. 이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 지방에 지금 이삭이 살고 있는 그 이방 땅의 여인들과 이 결혼을 시킬 수 없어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자기가 가장 총애하는 하인을 이렇게 보냅니다. 가서 며느리감을 구해와라 이렇게 보내죠. 근데 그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 보니까 뭐 어떤 책엔 칠백 킬로미터, 어떤 책엔 뭐 한 팔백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좀 짧게 잡아서라도 한 칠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곳으로 그 며느릿감을 구하러 그 아브라함의 가장 총애하는 그 집의 집사죠. 집사가 떠납니다. 지금도 쉽지 않은 거리죠. 굉장히 그 당시는 한 이십 일 넘게 여행을 해야 돼, 쉬지 않고 그 거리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리브가라는 여자는 이 아브라함의 종이 전해준 말만 듣고 한 번도 얼굴도 보지 못했던, 아브라함이 누군지 친척이었으니까 이야기는 들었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 이삭의 아내가 되겠다고 망설임 없이 길을 떠납니다. 정말 망설임 없이. 그 집에서 오빠들이랑 조금 더 있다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종이 이야기하죠. 아니다, 나는 급하다. 주인이 빨리 오라고 하셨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또 여동생에게 물어봅니다. 오빠들이 갈래? 이렇게 물어보니까 내가 당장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따라 나섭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그 리브가에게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런 이야기 했겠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얼마나 축복해 주셨는지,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그 축복의 약속이 우리 가정을 통해 흘러가고 있다. 당신이 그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 말이 아마도 리브가의 마음에 불을 지른 것이죠. 그래서 그 먼 길을 단번에 따라 나섭니다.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잖아요. 그게 진실인지 거짓인지도. 떠나는 그 리브가를 앞에 두고 오빠들이 그렇게 축복하죠. 가족들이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그걸 마음에 품고 리브가는 떠났던 것이, 야심이 굉장히 큰 여자였던 것이. 그래서 리브가가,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야곱이야말로 자기의 그 꿈을 이뤄줄 아들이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 간발의 차이로 에서가 형이 되고 야곱이 동생이 되었지만 이 둘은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서로 너무 많이 싸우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 이삭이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내 태중에 그 두 민족이 있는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건 이삭도 알고 있는 것이고 리브가도 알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누가 축복의 대상이 될 거라는 것이냐면 야곱이, 동생이 축복의 대상이 될 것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자기가 꿈꿨던 그, 그 꿈을 이뤄줄 대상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리브가의 눈에는 지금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하는 것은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에서가 아닌 야곱이 축복을 받아야 되었던 것이죠. 이 리브가는 야망도 크고 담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사고를 쳐도 매우 크게 친다는 것입니다.
이 리브가는 그 이삭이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아마 나이 차이가 많이 났던 것을 둘이 눈이 많이 침침해져서 눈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 그것을, 그것을 약점으로 이용해서 우리가 성경 뒤에 나오면 다들 아시죠? 그 아버지를 속이고, 예, 그리고 야곱이 축복을 받게 만들어 줍니다. 근데 야곱은 이것을 따르기가, 어머니가 시켰어요. 그런데 야곱은 따르기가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예, 왜냐하면 잘못하다 들키면 죽을 것 같았기 때문에. 그러자 리브가가 오늘 이렇게 말하죠. 내 아들아, 저주는 내가 받을게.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그냥 내 말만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나이가 늙어서 눈이 침침해져서 잘 보이지 않는 이 남편의 약점을 이용해서 아내와 막내 아들이 이런 짓을 꾸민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한탄스러운 일입니다. 이렇게 이 가정은 부부 사이도 형제 사이도 뭐 하나 제대로 좋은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쩌면 둘 다 내가 도대체 무슨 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사람을 만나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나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이쯤 되면, 이쯤 되면 자신들의 만남이 처음부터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 만남이, 이 결혼이, 내가 이 사람을 만난 것이, 내가 저 사람을 만난 것이 내 인생의 불행의 씨앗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오늘날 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것이잖아요. 황혼 이혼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 연세가 드셔서 이제 자녀들도 다 이렇게 양육하시고 이제 내 삶을 찾아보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 설교 준비하다가 그 통계를 좀 찾아보니까요, 코로나 기간 동안 이혼율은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아마 경제적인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결혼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줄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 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황혼 이혼율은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예. 뭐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죠. 지금 우리 상황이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할 때. 그런데 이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은 절대로 불행한 만남 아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처음 만나는 과정을 보면 아마 성경에서 두 남녀의 이 만남을 아마 아담과 하와보다 제가 볼 때는 그 그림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낭만적으로 그린 그 부부가 이삭과 리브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두 사람은 서로 칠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서로 모르고 살았습니다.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갔던 아브라함의 종은 자기의 판단 기준으로 그 여인을 선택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 주인 아브라함의 그 며느리감을 잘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의 응답이 리브가였습니다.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는, 처음 만나는 장면도 잘 보면 이 그림이 얼마나 낭만적인지 모릅니다. 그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죠. 이삭이 저물 때 들어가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저녁 때 밖에 나가 노을이 지고 있었겠죠. 붉게 물든 노을이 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멀리 보니까 남자가 하나 있는데 자기 남편이 틀림없는 것이 한눈에 알아보고 내려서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이삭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이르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는 그 노을을 배경으로 저 멀리서 아리따운 여인이 다가오고 있고 그 여인을 기다리던 한 남자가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 이야기만 봐도 기도의 응답이었잖아요, 리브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신 운명의 짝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운명적으로 만나도, 운명적으로 만나도 아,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살다 보면 왜 문제가 없겠습니까? 네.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이 손주들이라는 존재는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 그런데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 어르신들. 손주는 올 때 반갑고 언제 더 반갑다? 갈 때도 반갑다. 네. 어, 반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삼 년 설교한 것 같습니다. 네. 올 때 반갑고 갈 때도 반갑다. 왜 갈 때 더 반갑죠? 힘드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오늘 저희 부모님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얘기들을 맡겨두고 왔습니다. 갈 때 더 반가우시라고. 네, 그렇습니다. 맞는 말이죠. 죄인들끼리 평생 한 입을 덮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 흠과 티가 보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데 예수님께서 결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결혼이라는 것은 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여기 이 말씀을 거부하고 싶은 분들 계시죠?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제가 성함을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데 <laughs> 네. 아, 없다고 하신 분들은 분은 아내분에게, 아내분에게 큰 은혜를, 어, 사랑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은 아, 주님 말씀대로 결혼은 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어떤 불편한 상황들이 있다고 해서 아, 내 팔자가 이렇게 사나운가, 이렇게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아내에게 이런 표현 쓰지 말아야 되겠다 그랬는데 내가 <laughs> 도대체 왜 이 화상을 만나갖고 이렇게 고생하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네, 생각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한다? 이 만남은 운명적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의 만남은 다, 부부의 만남은 다 운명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가지는 결혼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이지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운명적인 만남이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이삭과 리브가의 이야기를 다시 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문제의 핵심은 에서와 야곱 중에서 누가 축복을 상속받느냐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둘이 뱃속에서 있을 때부터 야곱이 그 주인공이 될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도 알고 이삭도 알고 리브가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삭이라는 사람은 소심하고 순종적이고 굉장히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의 특징은 일 벌이기를 싫어합니다. 좋은 게 좋은 것으로 다 은혜로 덮고 넘어가고 기존의 틀을 잘 깨지를 못하죠. 그래서 어떤 이런 일을 만들기보다는 잘 덮고 넘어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평화주의자죠. 당시의 관습은 당연히 장자가 축복을 이어받는 것이 당연했기 때문에 이삭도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축복의 당사자는 야곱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 이 기존의 틀을 깨야 하는, 아주 깨야 되는 것이죠. 그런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리브가도 이삭처럼 순종적이고 소심한 사람이었다면 아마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야망도 있고 대담하고 추진력이 강한 여자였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 벌이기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그것을 반드시 해내고 맙니다. 결국 리브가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야곱이 축복을 받게 됩니다. 물론 정당한 방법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잘 아셔서 그 뒤에 하나님이 이 잘못된 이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물으시는지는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브가가 남편을 속였으니, 더군다나 막내 아들이 남편을 속였으니 이 가정에 큰 불화를 가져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뒤에 일을 수습하고 상처를 싸매는 부분에 있어서 이 이삭의 온유하고 순종적인 성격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이삭은 자신이 속은 것을 알고도 아내와 야곱을 내쫓거나 저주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렇게 될 일이었다는 사실을 그도 인정하고 분노하지 않고 담담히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만약 이삭이 리브가와 똑같은 그런 성격이었다면 이 가정은 아마 파탄 났을 겁니다. 어, 뭐 야곱과 뭐 확률적으로 야곱과 리브가가 쫓겨나거나 뭐 죽임을 당했을 수도 있겠죠. 고대 세계였으니까. 예. 그러나 이 이삭의 순종적이고 온유한 성격이 상처를 싸매기 시작합니다. 후에 극도로 분노한 형 에서가 자기 것을 뺏겼으니까요. 예. 어, 야곱을 죽이려 하자 그걸 알게 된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외갓집으로 보내자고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이삭에게. 예. 그래서 이 이삭이 그 리브가의 말을 따라주죠. 네. 저도 짧게 결혼생활 오래, 제가 조금 결혼을 늦게 해서 오래 해본 건 아니지만 어, 가정이 평화로우려면 그, <laughs> 그건 제 생각입니다. 제 어, 남편이 아내의 말을 좀 잘 듣는 것이 좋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집에 가셔가지고 남편분들에게 요구하시면 안 됩니다. 네. 뭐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지 누가 말해준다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 네. 네, 자신이 자신을 속였던 아들 야곱이 외갓집으로 이, 떠나기 전에 이삭은 다시 야곱을 불러서 불러서 그를 축복해서 보냅니다. 이삭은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게 그런 온유한 성격 때문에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드라마 보셔서 다들 아시잖아요. 이 정도 사건이 벌어지면 그 드라마 안에서 그 가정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 상황이 정리가 됩니다. 이삭이 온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는 서로의 안 좋은 점이라고 생각했던 그 리브가의 담대함, 이삭의 온유함이 단점이라고 생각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장점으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것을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의 가정 안에 부부간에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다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 과정이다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짝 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짝을 지었다는 것은 에이에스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네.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못 맡길 뿐이죠. 하나님이 각자의 흠이 아니라 장점을 가지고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나 저러나 서로를 자신의 운명이라고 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화상 아니고 운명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로가 자신의 운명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죠? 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낭만적이고 기분이 좋고 뭐 우리가 드라마에서 본 어떤 그런 뭐 행복하고 물론 행복해야 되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서로의 허물을, 죄를 덮어줄 수 있는 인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께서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말세가 왔을 때 해야 될 일들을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덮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또 우리는 그 부부간의 사이가 틀어질 때 보면 내 뜻을 고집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 너무 내 뜻을 고집하거나 서로를 막 탓할 이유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왜냐하면 리브가도 자기 뜻대로 해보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삭도 자기 뜻대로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둘 다 자기 뜻대로 안 되죠. 리브가 뜻대로도 안 되고 이삭 뜻대로도 안 되고 누구 뜻대로 되죠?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어, 성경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부부관계도 하나님 뜻대로, 자녀 문제도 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음. 리브가는 야곱이 복을 받으라고 사기극까지 벌였잖아요. 엄마가 다 책임질게. 그런데 그 이삭에게 찾아온 결과가 뭐죠? 이삭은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예, 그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팔백 킬로미터를 여행해야 됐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 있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거기 보면 돌베개 베고 잔 아무것도 없어서 돌베개 베고 광야에서 잠을 자야 됐어요. 그것뿐이 아니라 그 뒤로 이십 년 동안 이 야곱은 정말로 칠흑 같은 세월을 보내게 되죠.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정말 험난한 시련의 세월을 이삭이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리브가의 뜻대로 쉽게 되는 것이 아니었죠. 이삭은 자기 의도, 의도대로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했지만 그랬다가 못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중에 보면 에서도 다 에서, 에서가 받아야 될 축복을 다 하나님이 챙겨주셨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형하고 화해를 좀 해보려고 자기 재산을 이만큼 떼어서 형에게 넘겨주려고 하니까 형이 말하죠. 나에게 있는 것이 충분하다. 이건 너 가져라. 이렇게, 이렇게 말할 정도로 하나님이 둘의 사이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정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뜻을 고집할 것도 없고 상대방을 너무 탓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게 중요한 것이겠죠. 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왕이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가정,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을 지시겠죠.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부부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명령에 대한 우리의 불순종 때문에, 그 명령을 불순종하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와 자녀들 안에 어떤 보수공사를 하시도록 하는 것보다는, 틀어진 것을 바로잡아가는 그 과정을 겪게 하시는 것보다는 될 수 있으면 주님께서 그 사랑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그 축복이 넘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의 지혜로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이, 부부는 사실 피가 안 섞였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존재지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신기한 것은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는데 점점 닮아가죠. 네, 점점 닮아갑니다. 네. 저희 아내도 저를 닮아가서 점점 예뻐지더라고요. 네. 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짝지어 주셔서 운명처럼 만나서 한 집에 살고 한 이불을 덮고 한 밥상에 마주 앉아서 밥을 먹습니다. 평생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함께 인생길을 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생 이렇게 함께 가야 되는 길이라면 이것을 행복하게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고단하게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서로를 향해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더군다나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마음이 얼마나 이 알게 모르게 막 이렇게 눌려 있고 막 신경 쓰이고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 모든 함께 가는 순간들이 될 수 있으면 한순간이라도 더 행복하고 웃을 수 있도록 서로를 향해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지나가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네. 어, 오늘 제가 뭐 처음 설교하는 시간이지만 숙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우리 아내분들은 남편을, 그리고 남편분들은 또 아내를 이렇게 지극히 바라보시면서 이 화상아 이렇게 <laughs> 부르지 마시고 네, 여보, 당신은 영락없는 내 운명이요, 이렇게 말하면서 한 번씩 꼭 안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짝지어 주셔서 한 몸이 되게 하셨으니 부부라는 이름은 참으로 복되고 아름다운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까지 단 한순간이라도, 정말로 단 한순간이라도 더 웃고 더 사랑하고 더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수고하며 살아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